올해로 47회에 접어들면서 명실상부 우리나라 내노라하는 행사 중에서도 단연 손꼽히는 축제로 정선 아리랑제는 발돋움했습니다. 저도 함께 축제에 젖어들었지요.
여기 오셔가지고 오늘 여기서 한번 둘러보시니까 어때요?
공기도 좋고 산도 좋고 물 좋은 곳에 와서 보니까 아리랑 정선 아리랑 축제는 제가 태어나서 처음 와보거든요.
네. 아, 처음이에요?
네, 네.
22년도에 처음 오신 거네.
네, 그래서 너무 유명한 축제로 알려져서 대규모 행사를 해서 한번 와보고 싶어서 왔습니다.
예, 잘 오셨어요.
네, 네.
오늘 여기 오셔가지고 제일 기억에 남는 거 있어요? 나 정선 오니까 이게 참 기억에 남더라. 뭐 있습니까?
예, 시장 한 바퀴 둘러보니까 정선의 토속 음식, 메밀전이나 수수전병 이런 거 맛있게 먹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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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느새 해는 서산으로 내려앉고 정선 아리랑 축제가 성대하게 문을 열었습니다. 대낮까지 환하죠.
지금부터 정선 아리랑의 큰 울림, 아라리 가락의 큰 울림의 시작, 개막을 선언합니다.
다시 봐도 저때 감동이 물씬 올라옵니다. 정선 아리랑의 구수한 곡조, 정선 군립예술단 공연, 이건 좀 듣고 가야겠어요. 흔히 정선 아리랑은 느리고 구슬픈 줄만 아는데요. 요즘 음악에 견주어봐도 빠른 부분이 있습니다. 빠르게도 느리게도 강약을 조절하면서 듣는 이를 매료시키는 것이 아주 일품이지요.
젊은이부터 중장년까지 함께 활동하는 정선 군림예술단. 세대를 아우르며 모두가 함께 공감할 수 있는 구심점이 바로 정선 아리랑이지요. 그리고 2018년 평창 동계올림픽 당시에 정선 아리랑을 전 세계에 알린 김남기 명창의 무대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구절로 추산 오장폭포야 소리 지민 흘러라 이성대 율곡 선생
아유, 참 좋네요. 공연 전에 양해를 좀 구하고 궁금했던 걸 여쭤봤어요.
폭포다.
자, 김남기 명창님 반갑습니다.
예,
네, 오늘 여기 축제의 명창으로서 좀 한 부분을 차지하실 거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오늘 부르신 노래는 무슨 노래?
예, 그 구절 노추산이라는 게 옛날 그 이성대 율곡 선생 있었잖아요.
예, 예, 율곡 선생님.
그 율곡 선생님의 소리래요, 그게.
아, 그래요?
예. 그 오장폭포라는 거는 그 율곡 선생 그 식수, 그 식수가 내려와가지고 오장폭포라고 폭포가 돼 있잖아요, 구절 노추산에.
예, 예, 예. 아, 그렇죠.
예, 그걸 시방에 그 정선아리랑 가락이죠. 예.
네, 예. 명창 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뭐, 명창된 지는 오래됐습니다, 저.
예.
예.
아, 그러셨어요?
예.
예.
어려서부터 이 아랑을 했기 때문에.
아, 어린 시절부터 아리랑을 하셨구나.
예, 예, 예.
예. 지금 연세가 어떻게 되셔서 실례지만요.
예, 시방에 86입니다. 7인지 다 됐습니다.
아, 그래요?
예.
근데 왜 그렇게 건강하시네요?
뭐 건강해요.
응? 아이, 건강하시죠?
다 죽고 됐습니다, 이제.
아니요. 머리만 좀 희시지, 얼굴도 그렇고 이도 아주 그냥 다 건강하신데요.
예. 예.
예.
고맙습니다.
네, 이렇게 인터뷰에 응해주신 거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이 정선 아리랑 축제 다시 한번 축제에 대해서 화이팅을 해주고 싶고 박수 한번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명창님.
예.
감사합니다. 예.
일상은 다시금 회복되고 더 뜨거워진 무대, 더 커진 환호와 격려. 50년 가까이 축제가 이어져 온 힘은 뭐니 뭐니 해도 기본을 지키며 새로움을 받아들인 온고지신의 정신이 아닐까요?
아유, 아리랑 고개를 같이 넘다 보니 어느새 하루가 다 저물었어요. 정선 아리랑제 이틀째 날이 밝았습니다. 소문으로만 듣고 꽤 궁금했던 곳으로 먼저 찾아가 봤지요. 이야, 천혜의 장관이란 말이 무슨 뜻인지 대번에 알겠더군요. 야, 이 정선에서의 두 번째 날인데요. 야, 이건 너무 멋지네요. 한국에도 이런 경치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아유, 어서 오십시오.
아이고, 회장님, 안녕하세요.
아유, 먼 길 오셨습니다.
예, 네, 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아, 예. 이야.
저는 만나 뵌 게 9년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비록 화면을 통해서 뵀지만은, <laughs> 예, 예.
<laughs> 예, 감사합니다. 저는 깜짝 놀란 거였어요. 전 정선은 자주 왔는데 이 멋진 곳은 처음이에요.
아, 그렇습니까? 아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경치가 아름다운 곳이 있나.
예, 예.
항간에는 여기를요, 힐링의 숲이라고도 하고 쉼의 공간이라고도 하고, 누구나 한번 다녀가면은 아주 모든 게 회복이 된다고, 치유가 된다고 그런 얘기 많이 해요.
예, 예.
그래서 제가 일부러 여기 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회장님 뵙고 좀 말씀 좀 나눠보려고요.
예, 예.
어떻게 이런 공간을 생각하셨어요?
예. 예, 그래서 여기가 강원도에서도 아주 청정지역으로, 청정지역 1급으로 지정이 되어 있어요.
예. 그렇겠죠. 네네네.
그래서 여기가 이런 곳이 들어오기가 힘든데, 또 저도 이제 치유의 숲으로 이렇게 한번 건립을 해보려고 시작을 했는데, 그동안 어려움이 많았어요.
예. 예. 아니, 무슨 이유가 있었어요, 여기다?
아, 예.
예.
여기 온 게, 저희가 처음에 여기 강원도 온 거는 한 지금 16년째.
예.
그런데 저희 집사람이 아주 건강했는데, 그 기관, 저 뭐야, 가습기 뭐 그런 문제 때문에 천식이 왔어요.
예. 아. 아.
그래서 천식은 아주 힘들어요. 기침을 계속 하니까.
그렇지. 예.
그래서 옆에 있는 사람도 아주 힘들고 그러는데, 그걸 이제, 그러나, 가족 외에는 없잖아요. 이제 그걸 어떻게 하면 좋게 치유를 하나 해서, 강원도가, 공기도 맑고, 또 저희는 이제 부산이기 때문에, 아, 바다도 가깝고
예. 네네네.
그렇죠.
산도 있고 뭐 이런 게 여러 가지로 저한테 이제 맞은 곳이 강원도다.
예.
그리고 강원도도 뭐 정선만 좋은 게 아니라 좋은 곳이 많잖아요.
아, 좋은 건 많죠.
그래서 이제 어느 분이 소개를 하는데 이 산에 올라왔어요. 그리고 올라와서 보니까 아, 여기가 가리왕산이라는 데도 있고,
예, 가리방산도 있죠. 예.
우리나라 애국가는 세계 사람들이 몰라도 아리랑이 있죠.
그렇죠. <laughs>
그리고 뭐 깨달음의 적멸보궁이라는 정암사도 있고, 거기서 이게 제가 꽂힌 것 같아요.
예. 아, 매력을 느끼셨구나.
예, 매력을 느꼈어요.
아픈 아내를 위해 전국을 뒤져 대한민국 알프스라고 불리는 정선 가리왕산을 병풍 삼은 곳에 이 조성한 테마파크. 그 한가운데 부부의 정을 생각하게 하는 가시버시 성이 있더군요.
자, 올라가시죠.
예. 올라가시죠.
아, 우와. <laughs> 천상에 올라온 것 같은데, 하늘 위에 딱 올라와서.
<laughs> 지금 우리가 여기, 예, 여기에 지금,
Only here. 예. 지금. Now.
예, 지금 먹고 있는 이 마음,
Only this.
예, 그대로 영원히 그 세상을 이제 마칠 때까지 그대로.
네. 아, 멋진 글이네요.
예, 그래서 부인하고 같이 손을 잡고 한번 이렇게 도는 겁니다.
예. 회장님의 이게 철학이죠, 뭐.
예, 예,
회장님이 가지고 계신 철학. 대단한 애착하세요.
예.
<laughs> 방송 보시는 우리 저 MBC 각 방송국 저기 시청분들이, 이야, 그런 아직도 그런 분들이 계시구나 그럴 거예요.
아하하하.
방송 보시면서.
그래서 처음에 이 성이, 가시버성이 중앙에 있으니까 사랑이고, 그 다음에 이제 사랑을 지켜서 어렵잖아요.
예.
사랑을 지켜나가기가. 그러니까 사랑을 용서와 배려로 밑받침하면서, 그 다음에 인내로 그걸 마무리하는 거예요.
용서와 배려. 예.
그런 마음이 없으면 사랑을 끝까지 이어나갈 수가 없죠.
없다. 그렇네요. 이 더군다나 가리왕산에. 이 가리왕산이 올림픽의 유산 아니에요, 회장님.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정선군은 동계올림픽 당시에 알파인 스키 경기가 치러진 가리왕산을 국가정원으로 지정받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위대한 올림픽 유산이 국가정원이 된다면 테마파크가 자리한 가리왕산 주변은 그야말로 전 세계적인 명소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다음에 저희가 여기 아라리 탑이라고 저희가 신경을 써서 건립해 놓은 데가 있습니다.
예. 아라리 탑. 예. 그럼 아리랑하고 관계된 거 아니에요?
아, 그렇죠, 그렇죠.
아라리 탑.
예, 예.
어디 있어요?
요 아래 있는데 한번 가보시죠.
예. 아, 그럼 회장님, 제가 따라갈게요.
예.
아리랑의 고장답게 이곳 테마파크에도 정선 아리랑 조형물이 세워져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아라리 탑입니다.
회장님, 아라리 탑. 큰 의미가 있겠죠.
그렇죠.
아리랑하고의 연관된 아라리 탑.
그렇죠.
예.
이게 원래 정선 아리랑은 막 민족의 혼이 담긴, 그리고 한이 담긴 그런 예전에 우리가 선조들이 못 살 때 그때 한이 담긴 그런 애환을 부른 이 정선의 긴 소리 아리랑에서 발단이 된 걸로 알아요.
예. 한이랑. 예.
그래서 그게 아라리가 요즘은 아리랑으로 하지만 과거에는 아라리로 그 노래를 표현했어요. 그래서 여기 정선이라 그러면은 아리랑, 아라리를 빼놓을 수가 없죠.
예, 그렇죠. 예. 아리랑이 유네스코 인류문화, 무형문화재 유산 등재됐구만요.
예, 예, 예.
아리랑 인류문화, 무형문화재, 문화유산이네요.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아라리가 정선의 아리랑이라고도 하지만은 우리 민족의 아라리.
민족의 아리랑. 그렇죠.
그렇습니다.
눈이 오려나 비가 오려나 이것도 이제 정선 아리랑이란 말이죠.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거는 거의 지금 일반화됐어요.
그게, 그래, 맞습니다.
그런 아리랑에 대해서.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선 가자 그러면 정선 아리랑 축제 뭐 이렇게 생각 다 연상이 된단 말이죠.
예. 그래서 이제 점점 이제 우리가 과거에는 이제 물질 문화 시대에 살아서 눈에 보이는 것만 그걸만 가지고 살았는데, 이제 4차 산업혁명 이후부터는 정신문화로 이제 변화하는 시대니까 보면은 이제 이 위에는 자연적으로 보이는 빛의 그림자가 있어요.
예. 예. 그렇죠.
어떤 때는 가리왕산도 여기에 나타나요.
아, 저기 비춰가지고.
예, 보면 뒤에도 보면은 그림이 자연히 있고, 그래서 이제 그런 그것까지 이제 생각해서.
그렇죠. 예.
햇살과 빛과 바람과 향기가 조화를 이루어 스트레스가 얼씬도 못할 그런 곳을 꾸미고 지극한 사랑의 힘까지 더해지니 아내의 병이 완치되는 선물까지 얻게 됐다는데요. 앞으로 이곳을 더욱 발전시켜 나갈 계획도 다 세워놓으셨더라고요.
세계적으로 산림 치유 인자 개발을 합니다. 여기서.
아, 산림치유 인재개발.
예, 그러니까 왜 그러냐 하면은 여기 산림이 고생대에서부터 상당히 보존이 잘 돼가지고 전국적으로도 이름이 나 있어요.
네.
국제 그 산림치유 학회 발표를 합니다. 내년에는 한국에서 처음으로 세계 포럼을 여기서 개최하려고.
아,
그래서 가리왕산 아래서 세계적인 산림치유 인자의 포럼을, 세계적인 포럼을 한국 강원도 정선에서 한다.
예. 정선에서. 야, 이 정선의 가치가 한참 또 막 올라가겠어요, 보니까.
그래서.
좀 더 둘러보니까요, 치유라는 주제 아래 여러 가지 테마를 운영하고 있었는데요. 지금 보시는 저 꽃은 자이언트 베고니아라고 합니다. 자이언트 베고니아. 전 세계에 5개 나라에만 있대요. 우리나라에선 이곳에 와야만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이제 사람 냄새 물씬 풍기는 곳으로 걸음을 좀 옮겨볼까요? 정선아리랑 5일장 체험을 위해 시장에 갔습니다.
각 지역마다 대표적인 전통시장이 있어요. 근데 유독 이 정선 아리랑 시장은 전국 어디에 내놔도 빼놓지 않는 아주 손꼽히는 명물입니다. 그래서 지금 일부러 오늘 다니러 왔습니다. 제 안으로 들어가서 먹거리도 많아요. 볼거리도 많고 한번 구경하면서 제가 주전부리 좀 해볼게요. <laughs> 가보시죠. 아, 네, 안녕하세요. 이거 아까 물을 끓이는 거예요, 이거? 이거 아까 물을 끓이는 거예요, 이게? 네.
도라지하고 더덕하고 무 들어간 거예요.
도라지?
도라지, 이게 5년근 목도라지.
어.
이게 도라지하고 더덕하고 무 들어간 거. 그거지 요즘 다들 코로나 끝이라 목이 안 좋잖아요.
네.
가래를 없애주고 기침을 없애주는 거예요. 설탕이 단맛이 아니고 요 무의 단맛.
이거 도라지가 어디 산?
정선의 거예요.
정선산이야? 도라지가 정선.
더덕도 정선의.
아, 정선도, 도라지가 정선 거고, 더덕도 정선 거고.
예. 네. 그리고 단맛이 무하고 엿기름.
그럼 여기에 또 뭐가 왜 달아요? 꿀 들어갔어요? 아, 엿기름.
근데 무하고 양배추 여기 보세요.
좋죠. 아, 그래.
요 무가 여기 들어가는 거예요.
어. 야, 이거 손님들 많이 찾겠어요. 여기.
드셔보신 분은 재구매가 100% 됩니다. 드셔보고 전화하시고 가족들 선물, 지인들 선물 다 하세요.
어. 아, 그래요?
예.
가만히 있어봐. 야, 성의 구경 좀 하자. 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아, 안녕하세요.
아, 예, 송이 요즘 나와요.
이틀 된 거예요, 나온데.
어?
안녕하세요.
이틀 됐어?
이틀 됐습니다.
응. 왜, 또 어디 가셔? 뭐 맛 좀 보여준다고? <laughs> 사장님, 이거 뭐 하시려고?
사장님, 이거 까서.
그 송이 아니야?
네, 송이.
응, 그 비싼 걸 맨.
아, 그래도 비싼 게 제 1등급에서 제가 지금 꺼냈습니다. 저도 이 장사를 이렇게 몇십 년을 했어도 진짜 좋은 거 못 먹어봤어요.
아.
제가 제일 좋아하시는 분.
흙이 있으니까.
아니, 근데 이거는 씻으면 안 돼. 그냥 이런 맛에 드셔야지 맛있는 거예요.
야, 먹긴 먹는데.
귀한 거. 예, 물에 씻으면 맛없어.
그럼. 아, 맛있어요.
네, 맛있죠.
우리 상인들은, 정선시장의 상인들은 수입품을 팔지 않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정선껏 좋은 물건을 가지고 이제 국내산만 가지고 판매하느라고 그렇게 우리 상인에서부터의 노력들을 하고 있어요.
그래야 되겠지. 오직 정선 거. 예.
예, 그래서 우리 정선시장은 오시는 관광객들 충분히 믿고 들어오셔도
위에서
아, 그래요?
괜찮습니다. 네,
최선을 다해서
예.
네.
저희는 진짜 해드립니다.
네.
예.
더덕이고 도라지고 다 정선 물건 아니면 그냥 문을 닫습니다. 없을 때는.
예, 우리 저 정선이고 5일장 아리랑 시장이 생긴 지 얼마나 됐어요?
직접 작업을 해서 하는 겁니다.
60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데, 예, 예.
60년 역사야? 야, 오래됐네요.
네.
오래됐어요.
오래됐어요.
네.
네네네.
예, 그동안 보니까 여기 뭐 소문 났어요.
네.
열차 타고 많이 들어오시고,
네네네.
네네네.
버스 타고 단체로 오시고, 관광객들이 엄청 오시는데.
네.
네네.
자, 이제 지금 아리랑 축제입니다.
네.
네.
예.
어제가 이제 전야제인데, 예, 근데 어제도 많이 오셨어요.
어쩌냐, 전장제. 네. 많이 오시더랬죠?
네네.
여기 안에 그 곤드레를 직접 담그셔. 자, 담아.
정선하면 또 곤드레 아닙니까?
어디 봐. 곤드레 말린 거?
네네.
아, 이것도 어디 사냐, 이거는?
요거는 여기서 재배하는 거예요. 재배.
아, 정선에서 재배?
네.
그러네.
재배해서 말리는 거예요.
아, 재배해서 삶아서 말린다.
삶아서. 네. 네. 연해요. 연하고 그리고 일반 밭에서 하니까 높은 이래 고냉지 같은 데서 재배를 많이 하니까 아무래도 소화도 잘 되고요.
네.
좋아요.
아, 이게 다 곤드레구나.
취나물도 있고 곰치도 있고 고추 말린 것도 있고요.
취나물 곤드레. 이렇게 말리니까 구분을 못 하겠어.
네. 아, 그래서 일부러 <laughs> 스티커로 다 붙여놔줘요.
아, 다 써놨네.
손님들, 예, 알 수 있게.
곤드레라고. 네. 아유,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예, 고맙습니다.
뿐만 아니에요. 황기며 더덕이며 정선에서 나는 보약 같은 농산물이 그득한 정선 아리랑 시장. 화면 보니까 또 가고 싶네. 이러니 멀리서 들어오시지요.
어디서 오셨어요?
당진.
충남 당진?
네.
와, 이거 멀리서 오셨어. 아, 근데 아리랑 축제에 오신 거죠?
네.
네?
네.
어저께 구경하셨어? 오늘 하셨어?
오늘 할 거예요.
오늘 하실 거야?
그래서 한번 장 돌아보는 거예요.
아, 단체로 오셨어요?
아니요.
그럼.
남편이랑.
아, 신랑하고 같이 오셨구나.
네네.
어저께 개막식 했어요.
맞아요.
어저께 개막식에서 뭐 가수도 많이 나오고 그랬는데 어저께 아주 개막식이 너무 화려했다고.
그랬었구나. 아쉽다.
예, 오늘은 뭐 사실 거예요, 여기 정선시장에서?
뭐 도둑도 사고 뭐 <laughs> 곤드레도 있고 뭐.
돈도 여기도, 곤드레도 여기 있어요. 내가 소개해드릴게 사실라면 사시오. 응? 사장님, 왜 곤드레 사신대? 내가 싸게 좀 거절은 안 되고 싸게 해드려. 어? 세 개 사면 하나는 거저야. 안녕하세요. 네.
말 잘하면 덤도 슬슬 생기고 시식만으로도 배가 부른 우리네 전통시장. 역시나 전 이런 시장이 참 좋아요. 체질이죠 뭐. <laughs> 정선에 왔으니 또 정선 아리랑 축제 원 없이 보고 가야겠죠. 발길이 아주 저절로 현장으로 향하더라고요. 둘째 날부터는 아리랑 관련 공연들이 더욱더 다채롭게 펼쳐지더군요. 그리고 이 공연 보다가 출출해지면 바로 이곳을 찾아가면 되는데 먹거리 장터요. 역시나 축제의 꽃, 응? 토속 음식점들이 방문객을 사로잡고 있더군요. 저 때깔 좀 보세요, 저거.
와, 5가지. 야, 정선의 토종 음식이에요. 정선 토종 음식. 콧등치기, 장떡, 묵무침. 요거는 메밀국죽. 제가 이 메밀국죽부터 테스트 해볼게요. 메밀국죽이에요, 이게. 정선의 토종 음식. 오, 좋은데?
메밀국죽! 이래봬도요, 화전민들에겐 아주 귀했던 정선 토속 음식이에요. 먹을 거 변변치 않던 그 시절 겨울철에 푹 끓여가지고 한 그릇 후루룩 먹고 나면 추위를 버틸 수 있었죠.
콧등치기.
이번엔 먹으면 콧등을 턱하니 친다는 콧등치기 국수입니다.
아주 식감이 좋아요. 콧등치기. 정선만 있는 콧등치기. 이거 서울에도 없어.
후루룩 국수를 들이키면은 이 쫄깃한 면발이 나 여기 있어 하고 턱하니 콧등에 인사를 한다는 콧등치기 국수. 메밀 함량이 아주 높아요. 그야말로 옛날에 먹던 그때 그 맛 그대로입니다. 이렇게 오감을 모두 만족시킨 흥겹고 정겹고 감동적인 정선아리랑 축제가 강원도 정선 아니면 세상 어디에서 또 만날 수 있겠어요?
자, MBC 테마기행 시청자 여러분. 자, 행복이 뭐 별건가요? 배 두둑해 하고, 네, 경치 좋은 데 가서 맑은 공기 마시면서 사람들 만나서 얘기 나누면 그게 바로 축제의 의미 아닐까요? 네, 이 강원도 정선 아리랑 축제가 오랫동안 많은 사람에게 사랑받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그거예요. 자, 시청자 여러분, 자, 휴식이 필요할 때 강원도 정선 이곳으로 오시면은 여러분들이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제가 직접 강력 추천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